아! 이거 뭐야! 님들아! 어?
어서 오고 얘들아.
안녕하십니까?
없습니다.
아니 제일 늦어. 저 이등병 녀석이 지금.
어?
아니 잠깐만.
저 마초임 관리 좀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니니아 집합.
일병 니니아.
신병교육 제대로 안 시켜?
아니,
아니 막내가 지각하는 게 뭐야? 니아야.
시정하겠습니다. 불러오겠습니다.
잘하자.
근데 아직 10분이 아니긴 해요.
어?
<laughs> 이 새끼가 말 대꾸를
<laughs> 죄송합니다.
10분 됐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10분이 말하는 순간 돼버렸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이 새끼. 레나야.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너 지금 11분이야!
안녕. 1분 늦었잖아요.
1분. 1분.
레나야, 따라와.
네, 네, 알겠습니다.
아주 대단한 녀석이 있어. 아주 똘똘하게 들어왔어. 아주 그냥 오늘 이등병 녀석 말이야. 오늘 근데 어쨌든 우리 분대가 왜 이렇게 병장, 상병, 이등병, 일병이 됐나 하면은 그냥 인센트에 들어온 순서야.
우리 실력순 아니었어?
왜 늦게 왔어?
아닌데? <laughs>
<laughs>
나는 나 이거 보고 절대 실력수는 아니겠네. 내가 꼴찌니까 하고 있었네.
근데 솔직히 실력수는 맞는 것 같습니다. 병장님.
근데 이제 그게 있어. 뭐냐면 오늘의 미션이 뭐냐면 모두가 8kill을 할 때까지는 절대 나갈 수가 없어.
예? 병장님, 저 오늘 퇴근 못할 것 같습니다. <laughs> 저 무섭습니다.
8주년이니까 8kill을 할 때까지는 아무도 못 나가고. 그리고 이 우리의 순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먼저 들어온 순서가 맞냐, 실력 순이고 아니냐 해야 되냐 이런 말을 했잖아.
8킬.
그래서 먼저 8kill을 달성한 녀석이 1위인 거다. 이거는 뭐 반박 없지?
아, 불만 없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면
병장님
괜찮겠어?
그럼
괜찮으실까요?
네.
아, 너네가 먼저 8kill 하면 너네가 병장해.
<laughs>
오케이, 뒤졌다.
우리 그러면 거기 가자. 보트야드.
엄청 예쁘다.
오티아드 오케이. 아니면은 우리 싸워야 되잖아.
와.
예.
네.
일단 여기 로족 가자. 로족.
오케이, 로족.
로족 좋습니다.
로족에서 무조건 싸움 나거든.
아,
<laughs>
오른쪽에 짱 많아요,
관종
그러니까
병장님.
오케이, 오른쪽 개
오른쪽에.
실하겠습니다.
많아. 오른쪽 개 많아.
오드 야드 왕
하긴.
많다고?
많습니다.
여기에 내린 사람 한 명도 없다. 여기에 내린 사람 한 명도 없으니까 우리 풀 파밍 하자. 아니 근데 이게 지금은 즐거운데 6시간 뒤에도 하고 있진 않겠지 우리가?
아이,
<laughs> 병장님, 저 무섭습니다.
2시간이면 다죠.
진짜 갑자기 긴장되네.
걱정 마십시오.
이제 갈까나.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찾아서 언덕
언덕을 먹을까요, 저희가?
차도 있다.
먹자. 올라가서 언덕. 저기 있다. 내려온다. 저 보이지? 보이지? 니나야.
맞아.
니나야.
주황빛 쪽 아닌가?
저 위에서 파밍하고 있잖아.
저 아무것도 안 보여요.
저 옆 아파트에 파밍하고 있잖아.
저는
옆 아파트에서 내려봐.
오케이.
옆 아파트에 있다?
내려.
네, 알겠습니다.
아무것도.
아, 저기 있습니다. 주황핑, 주황핑.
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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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잡아와.
좀 맞췄어.
나이스, 나이스.
나도. 오케이, 뒤에도 있어요. 저희 양각이에요.
어디서 쏘는 거야?
차로 쳤습니다.
나이스! 달콤레나 기절 뭐야?
나이스.
Nice.
근데 그거 마무리해야 된다. 레나야.
여기도 있습니다.
와, 내가
Nice.
Nice kill!
킬했다.
1kill nice, 1kill nice. 야, 누가 때리고 있는 거야?
지금
저 이거 저 좀 살려주세요.
아, 나와, 나와, 나와! 기다려봐, 기다려봐. 살려줄게.
아,
어디야?
오우, 쉣.
여기 있네. 아.
와, 개 잘 맞추는데? 어, 왔다, 왔다.
그렇지! 되냐? 잡았어?
안 돼.
못 잡았어요, 병장님!
아, 아니 이게.
까비. 괜찮아, 1kill 적립했잖아. 우리 3명 1kill 적립했어.
좋아.
3kill 달성했잖아.
1kill 정립했습니다.
나이스!
없는 사람 누구야?
레나 일병님.
어?
그래 임마.
네.
너 이 새끼 너 제대로 안 해?
<laughs>
죄송합니다.
그래 임마.
분발하겠습니다. 레나 일병님.
분발해 임마.
네.
네.
아니, 아직 그거 아니야, 얘들아.
8kill 달성하면 그거야.
벌써 8kill 달성하면이라고, 이 새끼야.
아 맞다 맞다.
열심히 해라, 레나야.
알겠습니다.
<laughs>
그 레나는 에임 부스터 얼마나 치나?
30초.
이제 못하네.
자, 뭐야. 상명님은 얼만큼 치시나요?
나 1분 1초였나? 근데 니아가 소문으로는 겁나 잘한다는 소문이 들리던데.
아, 그래?
응.
너 몇 분 치는데?
제가 2분 14초입니다.
오, 근데 왜 못해?
그거랑 게임 실력이랑 별로.
야, 2분은, 야, 근데 왜 이렇게 못 쏴?
<laughs>
이거
아니 병장님 근데 쟤 왜 못해요?
너 상관이 없나봐, 그게.
아니.
싱빙송 확 낮아졌어.
오케이. 어? 저 flare gun을 얻었습니다.
와!
보급 나오는 거 아니야, 그거?
오케이.
맞습니다. 보급 아니면 차입니다. 근데 저희 여기서 쏘면 차입니다.
그러니까.
차가 나옵니다.
쏴봐.
쌌습니다. 어, 근데 저 멀리 날아가 버렸는데?
아니, 위를 보고 쏴야지!
아니 수직으로 안 쏴. 아
어라?
잠깐만 어디 너. 병장님 저희도 이제 가야 되지 말입니다.
어. 야, 우리 근데 진짜 뭔데?
저희 차 없으면 동사할 것 같습니다, 병장님.
아이씨.
동사 있어?
동사도 합니까 여기서? Oh my.
응.
날씨가 춥잖아, 지금 눈 내리는 거 안 보여? 뛰므로써 극복해. 뛰면 안 추워.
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아니, 쟤 진짜 군대 갔다 왔나?
<laughs>
<laughs>
구보 중에 군가는 할까요? <laughs>
군가 한번 불러주세요.
구보 중에 군가는 전선을 간다. 군가 <laughs> 시작.
뭔가 아름다운 이 강산을, 어?
이 강산을
지키는
키는
기는
우리
우리 셋, 넷, 하나의 200으로.
우리 사나이 으로
백으로
오!
오늘을
오늘을
아니 이 사람 왜 이렇게 잘 알아, 이 사람들?
간다.
니아는 왜 말을 안 하지? 노래 왜 안 부르나?
아니, 노래를 어떻게 알고 계신 겁니까? 두 분 다.
왜 모르나?
너 안 배웠어?
아니, 오늘을 간다!
야, 이거 진짜 얘가 이등병이어야겠는데? 이거? 알아! 새끼야!
<laughs> 병장님, 저희 들어갈 수 있는 거 맞습니까?
그 구급 먹어. 그거 먹어. 먹으면서 해, 먹으면서.
예.
여기서 자리 잡든가. 이거 언덕 끼고.
요 언덕에 사람이 있습니다.
저기 언덕 위에 사람 있는 거 보이지?
네.
여기 자리 잡을게. 여기 자리 잡을게.
어디 있습니까? 대체 안 보여.
언덕 위에 여기 핑 찍은데, 핑 찍은데. 노란 주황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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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황ping.
주황색.
기절? 한 명 기절, 두 명이거든, 두 명.
나이스, 나이스. 어딘지 모르겠습니다.
여기 핑 찍었어, 핑 찍었어. 여기 두 명 기절, 한 명 기절.
아, 저기, 오케이.
어.
죽였습니다, 병장님.
여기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저희 뭐 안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들어와 봐. 여기 파밍하면 돼, 그러면.
오케이, go go. 제가 들어볼까요, 상병님?
가서 죽여. 먼저 가면 이기는 거야.
제가 일선 서겠습니다.
예. 호둘, 호둘.
킬 딸 사람 빨리 킬 먹어. <laughs> 허겁지겁 뛰는 거 봐.
오른쪽, 오른쪽.
와, 또 죽었어, 레나.
여기, 여기 뒤에.
와, 이거 지가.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십시오!
죽였습니다,
Nice, nice, nice.
저를
죽였습니다.
나이스!
살려주십시오!
바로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바로 사망 good.
살렸습니다.
제가 꼴찌입니까?
넌 영원히 1kill에서 내가 봤을 때 못 나올 것 같아.
뭐 너무나 당연한 말을. 그래도 저희 병장님 5kill 하셨네요.
아, 보여줘야지, 그 권위라는 거를.
아, 역시.
난 갈 사람, 나는 걱정이야. 나는 어차피 갈 사람이고, 너네는 이제 남아서 계속 이걸 해야 되잖아.
저희
네, 무슨 말씀이세요? 계속 같이 있는 거 아닙니까?
말뚝 박으셔야죠.
<laughs> 너무 이렇게 무서운 말을 하니?
뭐라는 거야, 이게.
<laughs> 저희와 함께
무서운 말을 해!
저희 전역할 때까지 같이 함께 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할 말이 있고 못할 말이 있지고.
미쳤니? 와, 말뚝 받고 너랑 같이 전역하라는 거지?
네.
<laughs> 너무 싫어.
1년만 박으시는 거 어떨까요?
어? 근데 저 소리 진짜 함. 어차피 갈 사람인데 뭐 어때?
<laughs>
타고 가자.
네, 태워가주십시오.
갑시다.
예. 따라가겠습니다.
음.
아니 근데 내 짬에 내가 운전을 해야 돼?
제가 하겠습니다.
이 새끼들 이거, 이 새끼들 편하게 뒤에 타고 있는 것 봐라.
좀 하십시오, 운전.
아, 쟤.
좀 하십시오.
<laughs>
아, 나 이거
야, 쟤네들 시키면 답답해, 답답해.
<laughs> 나와.
아닙니다.
<laughs> 나와!
잘할 수 있습니다.
답답해가지고.
나와!
잘할 수 있습니다. 잘할 수 있습니다.
<laughs> 나와, 이씨.
잘할 수 있습니다.
<laughs>
저만 믿으십시오. 지켜드리겠습니다.
백화점.
너도 레나랑 다를 게 없어, 내가 봤을 때.
아, 저는 2kill입니다.
제가 봐도 그렇습니다.
병장님.
아니, 1kill, 아, 그래, 뭐, 이번에 뭐 보여주겠지. 그거, 뭐, 잠깐만, 연마.
왼쪽에 저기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사람 있어.
야, 가자, 가자, 가자.
여기에 내려.
여기 내려, 여기 내려. 싸워, 싸워, 싸워.
아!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바로 싸워, 바로 싸워. 나이스!
여기 앞에 사람 누워있는데요?
둥그레.
더 있습니다, 더 있습니다, 병장님.
어.
여기 체육관에도 있습니다, 병장님.
오케이. 안으로 돌아, 안으로 돌아, 안으로 돌아.
살려주십시오.
병장님, 근데 한 명 살리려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래, 여기 있다!
여기도 사람 있습니다, 여기.
문!
안에 사람 있다고?
네.
아, 피해량 23, 3 이거 뭐야?
저기.
야, 3인데 어떻게 2kill한 거야 이거야? 야, 뭐야 이거?
<laughs> 와, 니야 뭐야?
어?
야, 이건 뭐야? 3으로 어떻게 2kill을 한 거야?
아, 아니, 나 <laughs> 3으로 2kill 했다고? <laughs> 아니, 나는 내가 쳤다고 생각했는데.
킬딸 오졌네?
와, 근데 진짜 설마 나는 얘네가 킬 많이 우리보다 따가지고 진짜 역전 하나 막 그런 생각도 해봤는데 진짜 별 일이 1도 없었구나.
어림도 없. <laughs> 여러분!
<laughs>
<laughs>
여기, 여기, 사람! 여기 사람! 어디지?
사람 어디 어디
있다고?
누가 나 쐈는데?
어디?
여기 있어요! 여기 저 벽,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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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제 앞에 사람이 있습니다.
봤어.
죽었습니다.
뭐야, 죽었는데?
저놈 잘 쏜다. 아, 내 건데!
잡았어.
뭐야, 뒤에도 있어!
영상 찾는 것도 쉽지 않아 보인다.
아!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지금 살리려고 하는 듯? 여기 반대편, 집 반대편. 저 있는 쪽. 살리고 있습니다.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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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Nice, nice, nice. 그리고 또 오른쪽에서 또 싸우고 있습니다.
아니, 나이스가 아니고
봤어.
네네네.
너가 킬을 좀 하라고.
아, 아이고, 못 잡았네. 아.
그래야 너가 우리의 심장이다.
어?
나랑.
그래야 우리 좀 구해다오.
블루칩 가져가십시오.
뭐가 주세요?
우리 다 같이 한 명 했어. 1번 핑에, 1번 핑에. 근데 걔 한 명 있어. 걔도 한 명이야.
위치는 정확히 모르는 겁니까?
걔 먹고 딴 데 갔겠지? 차 타고 가네요. 차 타고 가네요.
차 탄다, 차 탄다.
쟤. 오, 나이스! 한 명 더 있다.
와.
한 명 살렸나 보네. 장전하고. 오. 오, 저기 있다. 오케이. 술탄 좋고.
오,
오, 잘하는데?
야, 본새 난다. 본새 난다.
야, 총 뭐냐, 이거? 왜 200발을 쏠 수 있냐? 나이스! 마무리!
Nice, nice.
잡았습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이거 우리 팀만 챙겨줘.
잠깐만요. 일단 살려볼게요.
우승하면 돼. 우승하면 돼.
바로 살 수 있다.
바로 그냥 우리 거 다시 주면 돼.
아, 그렇네. 파밍 다시 하면 되겠다, 여기서.
다시 올게, 다시 올게.
Good.
다시 만나자.
호산으로 다시 와, 호산으로 다시 와, 호산으로 와.
네, 다시 살렸습니다잉. 근데 병장님이 3명을 닦았다면서요. 근데 왜 한 명한테 3명이 닦였죠?
나 피가 없었어. 나머지 두 명 그냥 구경한 거지 뭐.
저희 2명은 뭐 했습니까? <laughs>
알잖아.
아닙니다. 저는 적의 위치를 보여줬습니다.
이거는 롤이 아니라서 레나야. 시야 공유가 안 된단다.
<laughs> 아!
너만 보면 뭐하니? 킬을 찍어줘야지.
이거 뭐야!
아니 그러니까 핑이를.
님들아!
왜?
저 무슨 비행기가 저를 치고 갔어요.
뭐? 어?
아니 또 호들갑 떨어.
제 피를 보세요.
진짜다!
아니 그럼 거기를 왜 간 거야? 그 옆으로 좀 비껴서 가지고 그걸.
아니, 내리고 있었는데.
진짜.
니아야, 너는 그래도 배그를 1000시간 했잖아.
응? <laughs>
아, 진짜로?
진짜 말도 안 된다.
그럼 받아 먹는 거 말고 너가 스스로 먹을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진짜 레전드네.
와, 야, 잠깐만. 1000시간을 레전드다. 난 너랑 비슷한 줄 알았어.
1000시간.
한 20시간, 30시간 한 줄?
저 지금 스팀 배그 기준으로 761시간입니다.
레전드.
심하다, 야, 니야, 그거.
아우.
우리 중에서 제일 많이 한 것 같은데?
아우.
아니, 레나는 진짜 뭐 뉴비라서 그럴 수 있다 치는데 니아야, 너는 진짜 이게.
자, 니아야. 병장님 이쪽으로 3명
맞아.
어.
갔습니다. 여기서 차 탔습니다.
빨리 와, 빨리 빨리.
하면 하지의 니니아.
가자.
아, 저 폐급들 차도 못 타. 진짜 차도 늦겠다 그냥.
죄송합니다.
그렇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래도 사랑하시죠?
그래도 같이 해주실 거죠?
아니, 같이 하고 싶지 않아. 여기 오른쪽에 차.
아니, 7타 쓸 수도 있어. 7타 쓸 수도 있어.
이거 탈래요?
저희 차 한 대 더 끄시죠.
오케이, 내가 탈게. 어, 가자, 가자.
출발.
아,
오케이. 저만 따라오십시오. 제가 또 베나테 때 운전 담당이었거든요.
부탁 하나 있어? 아, 베나 때도 나왔어?
아, 운전 담당이었어?
네. <laughs> 베나테에서 꼴찌 했는데요.
근데 왜 이래?
<laughs>
꼴찌인 실력이긴 해.
뭐가 좀 알려줘.
병장님 왼쪽에 저기 8주년 기념 팔각정이 있습니다.
어. 오, 아, 그래? 어, 뭐야?
오! 예. 와!
오!
보더니 그냥 바로 그냥 놀라서
야, 야.
짜부로 친 거지,
나만 믿어, 레나야.
공중돌기를.
지금. 팔각정.
야.
나 믿지?
다리 너무 예쁘다.
야, 다리 왜 이렇게 이쁘게 만들었냐?
걸어갈까?
나 믿지, 레나야?
와!
레나야, 나 믿지?
걸어가자.
어디로?
걸어가자.
아니야, 우리 나만 믿어, 레나야.
아닌 것 같아.
레나야, 나만 믿어?
아니, 아닌 것 같아.
레나, 나만 믿어? 나만 믿어,
나
병장님 저기에
레나야.
내릴래.
차가 꽂혀 있는 걸로 봐선 저기 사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하다. 야,
일단 내리고 싶어.
여기 조심.
레나야, 꼈어, 이거.
기다려다 먹을게.
<laughs> 아, 도로로 갈걸, 얌전하게.
내릴까?
뭐야, 아직도 저기야?
아, 뭐해? 아, 얘네 뭐해?
뭐 한 거야? 아니,
살려주십시오. 이
어?
<laughs>
녀석이랑 가면 안 됩니다. 데려와 주세요.
네, 왼쪽에 있는 차 저희 가지고 갑시다. 그래, 그래. 폐급다운 행동 좋았다.
웃으면 복이 옵니다. 네. 웃어 넘겨주세요.
이게 우붓을 해줬으면 좋겠다,
하하.
그래, 그래.
다음에는.
<clears throat>
자.
한 대, 한 대.
마무리했어?
나이스.
어, 노랑핑. 먹을 사람 드세요. 와, 그래가 먹었네.
다 먹어.
예,
여기 있다, 나이스.
나이스.
와, 전혀.
나 말고, 나 말고, 이 새끼야, 나 말고. 왼쪽 봐, 왼쪽 봐.
얘 뭐야?
한 명 기절시켰어요, 저.
왜 여기 있어?
오케이, nice, nice, nice.
그래,
야, 나 살려줘, 살려줘.
오케이, 우리 여러분 오늘 또 무사 4명 다 전역 성공했고
이긴 해.
넵.
우리는 이제 다 고생했어.
예!
우리 다음에 또 볼 수 있으면 보자고.
볼 수 있으면.
저도요.
빨간 약.
뭔데?
니니아랑 둥그레랑 따효니랑 레벨이 비슷하다.
와, 진짜 빨간 약이다.
<laughs>
와, 레전드.
아니 어떻게 레벨이 비슷한데 너는 그렇게 하냐?
심지어 내가 그래보다 높다.
그러니까 진짜 말도 안 돼.
<laughs>
와.
아, 그 진짜?
진짜
어.
100레벨이네?
그러네. 122, 94, 106. 야, 어떻게 하냐?
다른 의미로 대단하다.
레전드야.